오늘은 사랑으로 완성시켜 가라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 열두 번째 문제점이 바로 은사의 문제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성도들에게 각각 은사를 알맞게 주셨지만 그것을 남용함으로 교회가 오히려 분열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또 무질서해지는 이러한 부작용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열은 다시 하나로, 또 해를 끼치는 일은 서로 조화로, 무질서는 질서로 회복돼야 된다, 이렇게 교훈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만 그게 가능하냐. 그래서 지난 십이 장 삼십일 절 끝절에 사도 바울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면서 더욱 큰 은사며 가장 좋은 길인 은사, 바로 사랑의 은사를 가지면 그 은사로 함께 다른 은사를 사용하면 어, 해결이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다라는 이 단어가 우리는 그냥 좋다, 나쁘다 이런 정도를 의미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원어는 휘페볼레라고 그래요. 이 말은 지극히 탁월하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많은 은사, 위대한 은사들이 있어도 그거보다 사랑의 은사는 훨씬 더 탁월하다. 사랑의 은사와 함께 그 은사를 사용할 때 모든 것이 다 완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랑이 아주 여러 단어인데 모두가 다 아가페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는 사랑을 쓸 때 네 종류 단어를 써요. 어, 에로스라는 단어는 이성 간의, 부부 간의 사랑. 또 필레아라는 단어는 우정, 친구 간의 우정을. 또 스톨게라는 단어는 부모 자식 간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아가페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뭐냐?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보면 하나님 사랑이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인류를 내셨으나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저주를 받고 영원한 사탄의 감옥으로 함께 들어가게 될 거를 생각하시니까 하나님 견딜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을 구원해야 되겠다. 그 사랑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일을 맡기셨어요. 예수님이 사람의 모든 죄값을 대신 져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은 인류의 죄값을 다 거기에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이 부활함으로 예수, 모든 사람들의 저주를 다 풀어서 부활시키려고, 이렇게 십자가와 부활이 바로 사랑의 최절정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런 사랑을 가지고 은사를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의 문제들을 풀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려고 어, 종합 비타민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뭐 음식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골고루게 이렇게 좋은 거를 먹습니다. 최고 좋은 건 사랑이라는 은사예요. 우리의 영과 혼과 몸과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가 바로 가장 탁월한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사랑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계속 실천되어지면서 점점 변화가 일어나고 성숙해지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그 사랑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에도 보면 어린아이가 말하는 거나 또 생각하는 것, 모든 행동이 어린아이의 짓을 하지만 그 어린아이가 크게 되면 말도 생각도 행동도 다 어른스럽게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점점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완성될 수 있다. 그리고 십이 절에는 우리가 이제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그랬는데, 이 지금은 거울이 너무 발달이 돼가지고 우리 본 모습보다 더 멋있게 나오지만 옛날 사도 바울 때에는 이 구리를 갈아가지고 거울로 대용해서 쓰기 때문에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냥 희미하게 자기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서로 대면할 때는 아주 또렷이 보이듯이 이 땅에서 우리가 미숙하고 점점 변화되고 성숙해져 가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완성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과연 우리는 어떤 것들이 완성되어 가야 되느냐? 사랑은 세 가지를 완성시켜줘요. 하나는 은사를, 하나는 우리가 왜 부작용을 일으켰는가 하면 인격이 미흡해서 바로 사랑은 우리의 인격을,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은 다 신앙생활인데 신앙의 또 완성을, 이렇게 성, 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은사가 완벽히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은사는 몰라도 사랑의 은사는 필수적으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 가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상고합니다. 첫째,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은사를 완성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기 일 절부터 삼 절은 다시 은사를 쭉 소개하는데 사랑 없는 은사 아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먼저 이 사랑의 은사 중, 아, 이 고린도 교회에서 받은 은사 중에 제일 문제가 된 은사가 방언의 은사예요. 그래서 십사 장으로 넘어가면 방언 때문에 막 무질서해지고 사람들이 잘못됐기 때문에 일만 마디 방언을 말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 예언하는 것이 낫다라고, 방언이 너무 지나치고 이렇게 최고의 은사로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시정시켜주는 말씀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그랬잖아요. 어, 방언, 천사의 말, 이렇게 지금 비유를 했어요. 본래 방언이라는 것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사람들은 뭔가 기적이라든지 뭔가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할 때 그냥 마음이 확 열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은사를 주실 때 방언의 은사는 가장 초보적인 은사예요. 하나님 잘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한 언어를 자기가 하게 되고 영적으로 열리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는 걸 아는 거예요. 근데 그 은사는 또 쉽게 소멸이 돼요. 성숙해지면 그 정도 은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소멸되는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 고린도 교회는 그게 너무 확대돼 가지고 방언의 은사 받은 사람 아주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고 막 비교하고 하다가 이게 문제가 생겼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 사람이 심지어 천사의 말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사랑 없이 하면 소용이 없다. 왜? 그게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고 그것으로 서로 분열이 일어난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 그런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방언을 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줘서 그 믿음이 점점 자라나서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고 다른 성도들도 사랑하고 자신에게도 유익이 되도록 하라고 주셨지, 그 은사가 오히려 싸움이 되고 무질서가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사랑, 자기를 절제하고 하나님께 더 우선순위를, 다른 사람에게 더 우선순위를, 교회에 더 우선순위를 둘 줄 아는 그런 절제력 가지고 어, 방언을 해야 사랑이 그 방언을 완성시켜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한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마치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같다 그랬는데, 우리가 이 예배에도 굉장히 은혜롭게 도움받는 게 지금 악기예요. 이 챔버팀이 악기를 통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아요. 그런데 그 소리 하나하나 자체는 그렇게 은혜로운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거나 누르거나 아무거나 두드리면 이거 완전히 소음이죠. 그러나 악보에 의해서 또 그 기능을 잘 갈고 닦은 사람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이렇게 악기를 다룰 때 거기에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잖아요. 이, 이 역할이 바로 사랑과 같은 것이다. 우리의 받은 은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사랑의 정신으로 활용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또 그 다음에 은사가 예언하는 은사가 있어요. 근데 이 예언, 예언의 은사가 대단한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으려면 이 예언자들, 선지자들을 통해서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의 대부분의 말씀이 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고 그게 모아져서 구약 성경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위대한 일이에요. 신약 때에도 지금 고린도 교회가 이런 문제가 일어날 때 신약 성경 없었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없습니다. 사도행전 없어요. 바울 서신 지금 이제 쓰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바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거나 어떤 예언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 그 말씀을 전한다면 얼마나 위대한 일이냐고요. 그러나 그 예언을 받은 사람이 마음 자세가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예언을 활용하고, 그게 흔히 이 점쟁이들이 하는 복채를 받기 위해서 남에게 미래를 가르쳐주는 것과 같은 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타락이고 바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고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그런 경우다, 그 말이에요.
또 믿음의 은사를 받은 사람, 얼마나 그 믿음이 귀한 것입니까? 그런데 산을 옮길 만한 강한 믿음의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그랬는데, 이걸 우리가 잘 해석해야 돼요. 믿음이 강하면 그냥 산도 옮길 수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일 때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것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그걸 경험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할 일 없이 이 산을 저 산으로 저기로 옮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뜻이 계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걸 이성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그대로 믿는다면 그의 믿음을 하나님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마치 그것을 자기의 능력인 것처럼 내 믿음대로 이렇게 선포하면 다 이루어진다. 절대 그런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짐으로써 모든 그 결과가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자선의 은사가 있어요. 얼마나 은사를 크게 받았는지 자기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나눠주는 이러한 은사를 발휘했는데, 그것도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후대의 사람들에게 아, 훌륭한 분이었다라고 이렇게 존경받기 위해 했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정말 어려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것을 희생해서 나눠주는 그 은사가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을 정말로 순교할 만큼 그런 어, 은혜를 받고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 순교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인지 그 마음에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소용없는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은사와 직분과 그리고 모든 능력은 그 속에 동기가 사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냐, 교회를 위한 것이냐, 모든 성도를 위한 것이냐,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신이 헌신하는 거고 우리가 그만큼 스스로 희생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사랑이 섞여서 은사가 발휘되면 그 은사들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교회 유익이 되고 다른 성도들에게 그만큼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완성을 시켜갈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 절부터 칠 절에는 인격을 완성시켜 가라는 거예요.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짓고 타락해가지고 이 인격이 다 망가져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본래대로의 본성으로 하면 항상 우리는 죄를 짓게 되고 남을 괴롭히게 되고 하나님께 욕이 돌아가게 만드는 이러한 비인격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사랑으로 다시 바꿔야 거기서부터 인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우리의 인격까지도 치료하고 변화시키고 완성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 절에 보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랬어요. 우리의 본성은, 본성은 오래 못 참아요. 바로 감정이 드러나고 바로 행동에 나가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바로 금방 보복을 하려고 하고 금방 나의 감정을 쏟아서 불쾌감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을 가진 사람은 그 사랑을 통해서 자기 마음에 내가 이렇게 남을 해치면 안 된다라고는 깨달음이 있기 때문에 나 자신에게로 그걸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켰기 때문에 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참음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여기 오래 참는다라는 마크로 디모, 디메오라는 단어는 두 가지 단어예요. 이 마크로스라는 오래라는 뜻과 이 디모스라는 분노가 합해진 거예요. 근데 이 분노라는 단어가 디오라는 죽인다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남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분노가. 그런데 반대로 내가 죽는 거예요. 그게 참는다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남을 죽이면 그것이 분노로 나타나는 거고, 나를 죽이면 그것이 참는 것이 되는 것이다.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사람은 온유하지 않아요. 시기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게 돼 있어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을 보면 우리의 마음에 기분이 안 좋고 그것을 좀 골탕을 먹이고 싶은, 이런 방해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온유가 아니라 상당히 다른 사람에게 아주 강하게 이렇게 성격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우리의 마음으로 그것이 잘못됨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의 이 질투심, 이 싸우고 싶어하는 이 마음을 스스로 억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산에서부터 이 바위가 떨어지고 그것이 굴러 내려가면서 강까지 이르고 <clears throat> 하는 동안에 이 모진 돌들이 다 부서져서 강바닥에 남은 돌은 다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다듬어지듯이 바로 부드러운 인격이 거기서부터 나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온유로서 상대방에게 그걸 갚아주고 시기는 내 자신이 다 내 스스로 그것을 깨뜨려서 변화시켜 나간다. 그런 말이에요. 여기 온유라는 단어도 크레스티오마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이 어떤 열매가 나오냐면 친절해지는 거예요. 온유해지면, 내 자신이 부드러워지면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로 나가는 거예요. 또 내가 온유해지면 다른 사람에게는 바로 인자로 나가는 거예요. 아주 어질게 그리고 사랑으로 나가는 것이, 그게 바로 온유라는 단어예요. 이게 사랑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런 결과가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랬는데 당연히 사람은 자기를 자랑하게 돼 있어요. 자기 중심으로 사람은 만들어져 있어요. 또 교만하게 돼 있어요. 남을 자꾸 지배하고 싶어해요. 근데 이 본성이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 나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고 남을 지배하는 것보다도 내 자신이 더 지배를 당해야 될 부족함이 있구나라고 겸손하게 낮아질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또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남의 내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이것도 사람은 본성적으로 남 앞에서 좀 자기를 돋보이려고 남을 깔보고 함부로 대하는 것이 본성이에요. 일단 내 이익이 챙겨지는 것이 그게 본성이에요. 그런데 사랑의 은사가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면 나 자신을 더 겸손하게 내려놨기 때문에 다른 사람 앞에 예의를 갖추고 또 다른 사람의 유익도 챙겨줄 줄 아는 이러한 양보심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또 여기 보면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점점 더 변화가 되면 이제 절제력도 생기고 나쁜 생각은 떨쳐버릴 수 있는 힘도 생기고 불의한 것을 내 자신이 스스로 어, 막고 이제 진리대로 정도로 가고자 하는 힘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사랑의 힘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변하여 갈 때 나의 인격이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인격이 아니라 우리 본성이 튀어나와서 계속 다른 사람과 불화한 관계, 다른 사람을 손에 끼치고 이렇게 모든 것을 파괴했었는데 내 자신이 사랑으로 어, 나의 본성을 다듬어 놓으니까 인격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말과 행동으로 바뀌어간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제가 서두에 같이 읽은 것대로 모든 것을 참으며 하는 것, 모든 것을 내 자신이 감수하며, 모든 것을 믿으며 하며, 모든 것을 그 사람에게 신뢰해주며, 모든 것을 바라며 하는 것, 그 사람에게 끝까지 기대해주고 모든 걸 견딘다. 모든 것을 다 겪어서 끝내 이긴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인격이 성숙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가 뭐냐? 팔 절부터 십삼 절에 신앙을 완성시켜가라. 사랑은 신앙까지도 완성시켜준다는 거예요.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자, 우리가 어, 첫 번째 소절에서는 첫, 첫 번째 대지에서는 바로 은사 문제를 다뤘잖아요. 왜 은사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냐? 신앙생활 잘하라고. 두 번째 대지에서는 인격을 변화시켜 주셨잖아요. 왜? 인격이 성숙해야 하나님을 닮아가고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잖아요. 바로 세 번째, 바로 그 모든 것이 이제 신앙생활을 세 단어로 함축해 주었어요. 신앙생활이 뭐냐? 믿음이다. 우리는 복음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이 기본을 잘 준비해 놓은 거예요. 여기에 소망의 집을 짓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높은 집도 얼마든지 질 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방향만 똑바로면 질 수 있어요.
지금 저, 어, 역 앞에 높은 빌딩 짓는데 아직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뭐 사십, 사십구 층까지라든가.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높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방향이 일치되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에 방향이 조금 삐뚤어지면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저 천국이라고 하는 방향에 올곧게 가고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틀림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은 이제 완성이잖아요. 집 지면 지붕 쌓듯이 마지막 우리가 천국에서 누리는 것은 사랑을 누리는 건데, 이 땅에서부터 사랑은 연습되는 거지, 이 땅에서 내 멋대로 살다가 거기에 들어가서부터 사랑을 우리가 실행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항상 있어야 된다. 오늘도 믿음이 필요하고 내일도 소망이 필요하고 그 다음 날도 우리는 사랑이 계속 필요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점점 성숙해지고 마침내 천국에서 완성되면 믿음과 소망은 다 이미 완료돼서 끝이지만 사랑만큼은 그 나라에서도 계속 하나님과 나누고 성도들과 나누고 사랑은 영원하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신앙의 완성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가장 좋은 지극히 탁월한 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어요. 다른 거 못 받아도 괜찮은데 사랑의 은사는 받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도 하고 다른 성도들에게 같이 나눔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내 인격이 점점 성숙해져서 천국 백성답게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랑을 끝까지 품으면 천국에서도 영원히 그 사랑은 나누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사도 인격도 신앙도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